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 방 카입니다. 네, 이번 달에는 어떤 책들 좀 읽으셨나요? 네, 제가 이번 달에 읽은 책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추천할 만한 책들을 오늘 한번 골라봤는데요. 사실 이 책은 꼭 봄에 소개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책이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일단 표지부터가 너무너무 핑크핑크한 그런 작품이죠. 바로 나태주 시인의 처음 사는 인생 누구나 서툴지예요. 네, 이 책은 이제 80세가 넘는 노시인 그리고 대시인이 우리 현대인에게 전하는 어떤 힐링 메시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시인의 시와 또 이 시인께서 엄선한 국내외 유명 작가 또 많이 알려지지 않은 시인들의 작품들을 모은 시 모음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이제 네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슬픔 아느니 아무도 없네. 두 번째는 나는 너를 생각한다. 세 번째는 저토록 씩씩하게. 네 번째는 봄날의 포근한 바람이 일고 있으니, 이렇게 이제 네 가지 파트로 구성을 했는데, 이 각 파트마다도 독특한 점은 바로 이 시인의 산문을 네 파트 앞에 약간 가이드라인처럼 수록을 해놨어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시인의 그 에세이나 산문을 읽어보면 굉장히 좀 명징하고 맑고 순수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네, 이 작품 역시 마찬가지예요. 참 어떻게 이 나이가 듦에도 불구하고 이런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유지하실 수 있을까? 존경심이 절로 드는 그런 아주 깨끗한 글들이 수록이 돼 있어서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위로가 되는 그런 작품이고, 실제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부디 당신 외로워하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더구나 두려워 겁을 먹지는 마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외롭지 않은 인간은 없는데 이 외로움을 끌어안았을 때 우리는 우아한 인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시인은 말씀을 하세요. 그 말이 저는 굉장히 좀 위로가 됐고, 뿐만 아니라 이 작품이 좀 좋은 이유는 이 책 안에 수록되어 있는 그림이에요. 네, 지금 이 삽화를 보면은 거의 각 페이지마다 이렇게 지금 시와 어울리는 삽화들이 곳곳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 그림들이 거의 봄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삽화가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3월에 태어나셨고 그 활동명을 마치 봄블리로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림을 그리신 분도 이 시인께서도 이 봄날의 마음으로 만든 그런 작품이 아닐까 싶고, 또 한 가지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빈 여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여백에 시를 읽고 필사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특히 필사를 막 두꺼운 책으로 하시기보다는 이런 얇은 시집으로 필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 추세예요. 또 이 시에 수록되어 있는 시들 자체가 대부분이 다 지금 이렇게 한 페이지 정도로, 제일 긴 게 한 요 정도거든요. 이렇게 한 페이지 정도로 짧아서 필사를 해볼 수도 있는 정말 힐링 종합 세트 같은 그런 작품이고, 뭔가 좀 주변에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은 나를 위한 선물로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시였고, 여기에 이제 수록되어 있는 작품들이 좋은 작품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좀 좋았던 작품들이 지혜, 사라 티즈데일, 불완전한 것들에 대항하느라 내 날개를 꺾어버리는 일을 그만둘 때, 좀처럼 열리지 않는 문 뒤에서 타협하는 법을 배울 때, 내 시야와 성숙한 고요함과 냉철한 지혜로 삶을 바라볼 때, 삶은 나에게 진실을 가르쳐준다. 삶이 가져간 젊음 대신. 네, 이게 조금 나이가 드니까 사랑 관련된 시보다는 <laughs> 이런 좀 인생에 관련된 시들이 조금 더 마음에 와닿는 게 사실이고, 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분야의 마음을 다독이는 작품들이 많은 그런 시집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결을 좀 달리해서 구름 관찰자를 위한 가이드, 이 책을 읽었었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우선은 과학도서예요. 과학도서이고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 바로 이 구름을 주제로 한 책이에요. 우리 이 세상에는 여러 덕후들이 있잖아요. 캐릭터부터 시작해서 연예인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덕후가 있는데 구름 덕후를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이 저자는 구름 덕후예요. 이 개빈 프레터피니는 원래는 이제 그래픽 디자이너였는데 구름을 너무나 좋아해서 구름을 전공까지 하게 되고 또 이제 기상학 관련된 연구를 하시고 지금 이런 책도 펴낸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이제 처음에 어떤 한 강연에서 구름협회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라고 그냥 우스갯소리로 제안을 했는데 그 말이 현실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아주 작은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각자 찍은 구름을 올리는 형식으로 운영이 됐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는데 현재는 120개국에 5만 3천 명이 넘는 <laughs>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한국인도 44분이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다고 해요. 실제로 이 구름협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구름들을 보실 수가 있고 구름 관련 굿즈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흥미로웠는데 이제 기본적인 그 구름의 분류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일상에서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구름부터 독특한 구름까지 마치 이제 구름의 백과사전 같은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구름 중에 하나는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그 구름, 뭉게 구름이죠. 실제로 우리 인간이 그 구름을 봤을 때 제일 편안함을 느끼는 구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뭉게 구름이래요. 또 날씨가 좋을 때 나타나는 구름이기도 하고, 많은 종교화 같은 거 보면은 신들과 함께 등장하는 혹은 신들이 막 이렇게 타고 <laughs> 등장하는 그런 구름도 바로 이 뭉게 구름이라고 합니다. 이제 특히 종교적인 부분에서 이 구름은 굉장히 신성한 어떤 존재로 자리매김을 했는데, 하늘과 땅의 중간에 구름이 있기 때문에 이 구름은 어떻게 보면은 신과 인간을 연결해주는 약간 다리 같은, 말 그대로 구름다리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많은 종교화에서 혹은 또 종교에서 이 구름을 좀 신성시 여기는 존재로 그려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구름과 관련된 어떤 역사, 문화, 사회, 예술 다양한 분야들을 가지고 와서 약간 콜라보레이션 느낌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서 책이 전혀 지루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점은 흑백이에요. 그래서 이 흑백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실제 구름은 이 구름협회 사이트를 <laughs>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무엇보다 저는 이 책이 좀 흥미로웠던 건 구름을 향한 이 저자의 남다른 애정이 삶을 굉장히 재밌게 살아가는 모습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그런 행복지수 혹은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는 필수 요인 중에 하나가 취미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물론 이제 취미가 일이 돼서 덕업일치를 이루신 분이기는 한데, 정말 좋은 구름을 보기 위해서 혹은 독특한 구름을 보기 위해서는 막 지구 반대편까지 막 날아가고 막 이렇게 찾아보고 이러는 그 열정을 보는 재미도 쏠쏠해서 과학책이기는 하지만 이런 저자의 그 삶을 좀 눈여겨볼 수 있는 에세이 같은 그런 책이기도 해서 한 번쯤 읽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고, 이 책을 이제 보고 나면은 그런 하늘 위에 떠있는 구름이 남다르게 다가올 거예요. 그 구름이 남다르게 다가오는 시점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똑같다고 생각하는 일상을 재미있게 바라보는 그 시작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책입니다. 오늘 어떤 구름이 떴었는지 한번 하늘을 올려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책은요, 바로 이 어슐러 르 건의 마음에 이는 물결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이 작품도 표지가 참, 인상적이죠. 이 작품은 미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SF 작가의 에세이를 담은 책이에요. 그래서 이 르건이 15년 동안 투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또 개인적으로 썼거나 한 어떤 에세이들을 모아서 이제 만든, 어떻게 보면은 편집의 힘이 돋보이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 요즘에는 특히 좀 이런 식으로 대작가들의 에세이가 편집되어서 좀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 작품은 좀 작가의 그런 위트 넘치는 촌철살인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 사실 저는 이 작가의 SF 작품은 많이 읽어보지를 못했고 에세이를 좋아하는 편인데, 그 에세이가 마치 좀 크득크득 웃게 되는 것도 있고 가려운 부분을 좀 긁어주는 굉장히 좀 시크한 문체거든요. 가령 이런 거예요.
자신을 화강암 취급하지 말라. 응? 나를 화강암 취급하지 말라고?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의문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부터가 이 저자가 독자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와르르 깨트려 버려요. 화강암? 뭐지? 네, 이런 생각을 딱 하게 되는데, 화강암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이제 상상해 보면은 굉장히 딱딱하고, 네, 무뚝뚝하잖아요. 그래서 이 화강암에 연약한 미소를 새겨 넣으려면은 최소 5년은 깎아야 될 거라고. 그러므로 자기는 너무 이 화강암이 싫기 때문에 나를 진흙 취급해달라, 화강암 취급하지 말고 진흙 취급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진흙은 밟는 사람에 따라서 그 흔적이, 그 자국이 남잖아요. 그리고 성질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죠. 그래서 자신을 너무 좀 무게감 있고 좀 딱딱하고 무서운 사람으로 <laughs> 생각하지 말고 진흙처럼 생각해달라, 이런 약간 애교 섞인 당부가 들어있는 그런 대목들도 있었고요. 또 이제 이 저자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많은 책들에 대해서도 네, 아주, 아주 통렬하게 비판을 하는데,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바로 안나 카레니나, 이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는 누구나 다 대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작가가 또 다른 생각할 거리를 남겨줘요. 첫 문장을 두고 이제 모든 행복한 가정은 이유가 비슷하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행복의 이유가 비슷할 수가 있냐. 네, 이 행복하려면 얼마나 힘이 드는데 왜 톨스토이는 행복이라는 것을 굉장히 쉬운 것처럼 치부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한 번도 저도 그렇고 아마 다른 분들도 생각해보지 못한 질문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식으로 좀 이 SF의 작가답게 기상천외하고 또 엉뚱하고 또 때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어떤 것들을 던져주는 글들이 많아서 좀 참신한 어떤 사고, 창의력을 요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책이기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마지막 그 챕터 부분은 글쓰기인데, 이 글쓰기 부분에서 이제 자신이 작가로서 어떤 식으로 이제 글을 쓰는지, 그리고 어떤 작업 활동들을 하는지, 집필에 대한 이야기를 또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집필이란 특수한 상황이다. 글을 쓰는 동안에는 내가 한 발 물러나 내 인물들의 이야기에 딱 맞는 말과 행동을 할 것이라고 전적으로 믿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신이 집필 활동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는지, 혹은 또 초보 작가들한테는 약간의 가이드라인도 제시해주고 있거든요. 이 작가로서의 어떤 글을 대하는 태도, 또 자세, 어떻게 집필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귀감이 됐기 때문에 좀 책을 좋아하시고 또 글을 좋아하시고 또 상상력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은 너무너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 무엇보다도 이 저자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굉장히 좀 해학적이면서도 이렇게 톡톡 뭔가를 찌르는 게 있어요. 마치 그 킥보드를 타는 할머니가 <laughs> 막 이렇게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약간 문학계의 윤여정 선생님 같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계절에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 달 추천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스!